성광교회 행복한 구역 예배 마가복음 이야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 교재를 받으신 분들은 이 교재와 함께 이제 저와 함께 매주 한 시간씩 한, 한 십오 분, 한 타임에 한 십오 분, 길면 한 이십 분 이렇게 매주 공부를 함께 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첫 장을 넘겨보시면 마가복음의 서론이 나오는데 오늘은 서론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에는 저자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목 자체는 마크, 마가에 의해서 쓰여진 복음서라는 뜻입니다. 제일 먼저 써진 책이 마가복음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은 제일 먼저 공부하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기록 연대를 보면 마가는 주후 육십 년대 후반 베드로가 죽은 직후에 마가복음을 기록했다. 그렇게 결론을 내린다라고 썼습니다. 역사적 배경을 보시겠습니다. 마가가 당시 베드로와 같은 예수님의 일 차 목격자들이, 즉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져 가고 어, 죽은 이후에 이제 이 사람들이 다 죽고 나면 예수님에 대한 생생한 기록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 그래서 글을 통하여 글로서 예수님에 대한 기록들을 어, 써야 되겠다 하는 필요성을 느끼고 기록한 시작한 것이 복음서이고, 어, 이 복음서 중에 제일 먼저 기록된 것이 마가복음입니다. 기록 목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차 목격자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사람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던 당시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믿기가 쉬운 일이 아니겠지요. 특히나 그 당시에 예수님을 직접 알았던 사람들, 특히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보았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체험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예수님의 가족들, 예수님의 동생까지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부활과 또 예수님의 교훈을 어느 순간 받아들이고 완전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게 되는 이 증언들을 어떻게 하면 후세들도 받아들일 수 있게 할까? 그것은 글로 기록하는 방법이 최고 좋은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스도이시다라는 진리를 선포하고 이 진리를 믿게 하기 위하여 이 책을 기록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 그리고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그 목적을 가지고 써진 책입니다. 특히나 마가복음의 시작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일 장 일 절부터 앞뒤 다 생략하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시작되었습니다라는 말로 직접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설명하려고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설명 또 장황한 설명하지 않고 이 진리를 믿게 하기 위해서 어떤 기적적인 역사, 어떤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실제로 나타났는가, 이것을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일 페이지 전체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마가복음은 이야기 방식으로 쭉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몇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고 이렇게 차례대로 시대적으로 연대기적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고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하여 실제 있었던 사건들을 이야기식으로 풀어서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마가복음의 제일 핵심 구절을 뽑으라면 일 장 일 절을 뽑겠습니다. 창세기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엄청난 선언과 함께 시작했던 것처럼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이 말에 얼마나 큰 권위와 힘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제 우리가 일 장 일 절부터 이 책을 중심으로 어, 차례차례 묵상하며 공부를 해 갈 텐데, 보는 동안 여러분 조금 더 어, 이 시간은 이 영상으로 간단히 짧게 여러분에게 에, 이 말씀을 소개하고 또 함께 묵상하지만 좀 더 자세하게 에, 좀 살펴보시려면 어, 이 책 쉽게 풀어 읽는 마가복음 이야기, 제가 쓴 책입니다. 어, 이 책을 참고하시면 좀 더 상세하게 각 구절 구절에 대한 설명과 아, 또 어, 상세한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뭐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로 어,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 서점에서 어, 모든 인터넷 서점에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쉽게 풀어 읽는 마가복음 이야기를 부교재로 같이, 이 책은 그냥 우리 이 진도와 관계없이 쭉 읽어가셔도 큰 무리 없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말 그대로 쉽게 풀어서 읽도록 썼습니다. 어, 서점에서 어, 구입하시면 되고, 혹 서점에서 구입하시기가 좀 어려우시면 어, 몇 권은 제가 좀 남아 있으니까 우리 사무실에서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드릴 수는 없고 어, 인터넷 서점에서 파는 가격 그대로 어, 뭐 판매하고 또 그거는 또 좋은 일에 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책 서문만 제가 읽고 오늘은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책 서문에 중간에 제가 좀 그대로 읽겠습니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을 통해 보여지는 예수님의 모습은 정말 바쁘고 부지런하며 어떤 경우에도 사람이나 상황의 눈치를 보지 않는 전천후 사역자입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자마자 전격적으로 제자들을 부르시고 곧바로 회당으로 진격하여 더러운 귀신과 한판 승부를 벌이시는가 하면 새벽같이 일어나 혼자 기도하러 가시고 마을을 찾아다니면서 공격적으로 전도하십니다. 또한 권세 좀 있다고 목에 힘주고 잘난 체하며 논쟁을 걸어오는 사람에게는 가차없이 맞받아 쳐버리십니다. 병자를 고치시는 모습도 다른 복음서에 비하여 훨씬 열정적이십니다. 귀먹고 말 더듬는 병자를 고쳐주실 때에는 따로 데리고 가서 손가락을 양 귀에 대고 침을 뱉어 혀에 손을 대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열리라 하고 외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에서 보여지는 예수님은 헌신적으로 섬김을 실천하셨으며 우리에게도 섬김을 실천하며 헌신의 삶을 살라고 명하십니다. 조금 이제 뛰어넘어서 한두 줄만 더 읽겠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대하면서 신앙인으로서 나의 삶을 어떤 모습과 각오로 살아야 할지, 또한 어떤 자세로 사명을 감당해야 할지를 새롭게 결단하게 됩니다. 마가복음에서 보여지는 예수님의 모습, 또 이 마가복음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이것을 이 쉽게 풀어있는 마가복음 이야기의 서문을 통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가복음 서론까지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간단히 정, 정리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마가는 어, 신약 성경 중에 제일 먼저 어, 복음서를 썼습니다. 베드로가 죽은 직후 약 주후 육십 년대경 이 마가복음을 기록했는데, 일 차 목격자들이 하나 둘씩 역사에서 사라져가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의 그 생애와 부활하심, 이것을 직접 보았던 사람들의 생생한 기록을 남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필요성을 느끼고 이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가장 큰 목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복음을 후세에 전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일 장 일 절에 그 의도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복음이 시작됐습니다라고 선언하고, 그저 역사 사실을 연대기적으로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생생한 이야기 방식으로 기록을 했고, 또 당시 유대인들이 쓰던 히브리어나 아람어로 사용하지 않고 헬라어로 사용해서 이방인들, 복음에 전혀 전이해가 없었던 이방인들이 이 생생한 복음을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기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마가복음 공부와 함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생생한 복음이 우리의 심령과 가슴을 뛰게 하고 우리의 심령에도 우리의 삶에도 역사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음 시간 일 장 일 절부터 공부해 나갈 텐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마가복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이 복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생생하게 느끼고 깨닫고 체험하게 하옵소서. 이 짧은 영상 성경 공부를 통해서지만 우리의 삶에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